자, 그럼 오늘은 십 과 비교 대조하기에 대해서 음, 강의를 시작할게요. 비교 대조하기. 비교하는 것과 대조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발표를 할 때 서로 두 개를 비교하는 것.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건 이게 좋고, 이건 이게 좋고, 이렇게 맞춰보는 거예요. 이건 뭐가 몇 개고, 이건 뭐가 몇 개고, 이건 맵고, 이건 안 맵고, 이런 식으로 비교하는 거죠. 그럴 때 비교하는 것과 대조하는 것. 비교하는 건 비슷한 걸 비교해요. 대조는 서로 반대되는 걸 하게 돼요. 이거에 대해서 예시를 보면서 같이 공부할게요. 그리고 이 비교 대조하기도 우리가 발표에서 전개부에, 전개부에 음, 여러 가지 설명 방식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지금 이번 학기 하고 있는 것들이 발표의 도입부, 그렇죠? 인사하고 뭐 제목을 소개하고 왜 이 주제를, 이 주제를 선택했는지 말하고 그리고 어떤 내용으로 목차를 말해주고 이런 것들이 도입부였고, 종결부에서는 전체 발표를 요약하고 그 다음에 이 논의를 하게 된 목적을 다시 한번 말해주고 이 논의에서 좀 아쉬웠던 점이나 그런 걸 한번 더 향후에 뭐 연구 과제나 이런 것들을 해주는 것, 그런 것들을 하고 질문 받고 인사하는 게 종결부였다면 중간에 실제적인 발표의 내용이 되는 부분이 발표의 전개부가 돼요. 그래서 전개부에서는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음. 전개부에서는 정의하기, 예시하기, 구분 분류하기, 비교 대조하기, 자료 제시하기, 논구 제시하기 이렇게 여섯 가지를 우리가 이번 학기에 공부하기로 했는데 지난 시간들에 정의하기, 예시하기, 구분 분류하기까지는 했죠. 그래서 정의는 내가 발표하고자 하는 그 내용 중에 들어간 어떤 용어 그런 것들을 설명하는 게 정의하는 거고 A는 B다 이렇게 그런 거고, 예시하는 건 여기에는 뭐 예를 들면 이런 것이 있다 이렇게 하는 게 예시하는 거였고, 구분 분류는 이렇게 나누는 거죠. 이건 어떤 기준에 따라서 구분 분류할 때는 반드시 기준이 있어야 한다. 이것은 어떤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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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겠다. 이런 표현을 하는 거였고, 오늘은 그 네 번째 전개부의 네 번째 수업으로 비교 대조하기에 대해서 해볼게요.
그럼 먼저 우리가 이 수업의 내용으로 깊이 들어가기 전에 먼저 보면은 라디오와 텔레비전을 비교 대조해 봅시다가 있어요. 라디오와 텔레비전. 음, 라디오 여러분이 알고 있어요. 그렇죠? 소리만 나오는 거고. 그래서 애청자 여러분 이렇게 말해요. 아나운서가. 애청, 사랑하는, 듣는 사람들아 이런 뜻인 거예요. 근데 티비는 보고 듣고 보고 듣고. 그래서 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 보다, 청 듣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텔레비전 이렇게 말하고 라디오는 애청자, 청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 좀 어색하니까 앞에 사랑한다라는 애를 더 넣어서 애청자 여러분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라디오, 텔레비전의 공통점은 뭐예요? 뭔가 소리로 전달한다는 건 공통점이죠. 라디오도 소리를 통해서 전달하고 텔레비전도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그런데 어, 차이점은 뭐예요? 라디오는 얼굴이 없어요. 화면이 없고 텔레비전은 화면이 있죠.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간단하게는 자세한 건 안으로 가서 하겠지만은 그래서 라디오와 텔레비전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게 된 기준이 무엇이냐? 눈으로 볼 수 있냐 없냐? 귀로 들을 수 있냐 없냐? 이런 걸로, 그쵸? 음, 공통점, 차이점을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오늘은 설명하고자 하는 대상들의 공통점 그리고 차이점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이 오늘의 목표다. 두 번째는 비교 대조하는 방식으로 슬라이드를 작성할 수 있다. 비교 대조하는 슬라이드를 우리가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비교 대조 방법으로 공통점 차이, 차이점을 설명할 수 있고 첫 번째, 두 번째는 비교 대조 방식의 그 피피티 슬라이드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두 가지를 목표로 해보자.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조금 아까 출발할 때 말했지만 우리가 오늘은 발표 구성의 도입, 전개, 종결 중에 전개부고 그래서 전개부라는 건 핵심적인 내용을 본격적으로 전달하는데 그걸 잘 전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설명 방법을 쓴다. 그중에 오늘은 비교 대조하기를 배울 거다. 이런 거고. 자, 그래서 보면 어, 비교 대조하기가 뭐냐라고 했을 때 비교 대조. 둘 이상의 대상에 대해 공통점과 차이점을 설명하는 방식이다. 여기 중요한 거는 둘 이상의 어, 둘 이상의 대상. 음, 한 개만은 안 돼요. 라디오의 공통점과 차이점, 텔레비전의 공통점과 차이점은 안 되는 거예요. 라디오와 텔레비전의 공통점과 차이점. 혹은 라디오와 텔레비전과 뭐 인터넷의 공통점과 차이점 이런 식으로. 음, 그렇게 두 개 혹은 세 개 혹은 네 개 이렇게 둘 이상의 그런 대상을 상대로 어, 그 비교 대상들의 공통점이 무엇이냐, 비교 대상의 차이점이 무엇이냐 이것을 설명하는 방식이 비교 대조하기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두 번째는 발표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단순하고 명쾌하게 전달할 수 있어서 유익하다. 발표자가, 이 발표를 하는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것, 말하고 싶은 것을 단순하고 명쾌하게 전달할 수 있어서 유익하다. 비교는 비슷한 점, 대조는 다른 점. 음, 비교는 비슷한 것, 대, 대조는 다른 것을 어, 말한다. 우리, 아이고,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 교재에는 백십 쪽이에요. 백십 쪽. 비교 대조, 둘 이상의 대상에 대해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음, 공통점과 차이점을 설명하는 방식이고, 비교는 비슷한 것, 대조는 다른 것이다. 비교는 비슷한 것, 대조는 서로 다른 점이다. 요걸 딱 생각하고 오늘 수업을 봅시다. 자, 첫 번째 예시가 있어요. 첫 번째 예시가 있어요. 여러분도 음, 한번 읽어보세요. 어? 자, 잘 읽었어요. 자, 여기 보면 여기 숫자 이가 있고 D가 있는데 여기는 이디, 쓰리디가 아니라 투디, 쓰리디 이렇게 읽어요. 자, 투디 프린터와 쓰리디 프린터는 모두 이미지를, 이미지, 즉 글자나 그림을 인쇄하는 원리는 같습니다. 자, 투디 프린트, 쓰리디 프린터가 있는데 이건 모두 이미지, 사진 같은 거, 그림 같은 거, 이미지를 인쇄하거나 아니면 글자, 글자를 글자 혹은 그림을 인쇄한다는 원리가 같다. 이거 뭐예요? 공통점이죠. 그렇죠? 그런데 투디 프린터는 출력을 맡은 헤드 부분이 앞뒤, 좌우로만 움직이지만 자, 투디는 앞뒤로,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좌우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쓰리디, 쓰리디 프린트는 어떻게 되냐? 여기 앞뒤하고 좌우 움직이는 거에 또 하나가 뭐냐면 상하, 이렇게 상하로도 움직임을 더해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옆으로 갔다 옆으로 갔다 그 다음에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이것도 한다는 거죠. 그래 움직임을 더해서 입체물을 만들어낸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종이에 프린트 쫙 되는 것만 됐는데 뭐 예를 들면 여기 이렇게 컵을 넣으면 컵 모양이 그대로 입체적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런다는 거죠. 자, 요 밑에 있는 건 요걸 다시 한번 설명한 거예요. 그래서 보면 투디 프린터와 쓰리디 프린터는 했어요. 여기 앞에 있는 요 부분이죠. 그렇죠? 는 하는 이 부분이에요. 요거는 비교 대조의 대상인 거예요. 자, 오늘 여기서 무엇을 비교하고 대조할 것이냐? 투디 프린터와 쓰리디 프린트를 비교하고 대조할 거다. 이런 거고, 모두 이미지, 즉 글자나 그림을 인쇄하는 원리가 같다. 요 부분은 공통점. 같다니까 공통점. 원리가 같다. 그런데 두 번째는 그런데 여기부터죠. 그렇죠? 여기부터 여기 뒤에 이 부분이에요. 투디는 출력을 맡은 부분이 앞뒤 좌우로만 움직이는데 앞뒤와 좌우로만 움직이는데 쓰리디는 여기에 뭘 플러스했냐? 상하로의 움직임을 더해서 입체물을 만든다. 그럼 요거는 투디와 쓰리디의 차이점이죠. 인쇄한다, 이런 프린트한다, 이런 원리는 같다. 요건 공통점. 하나는 평면적으로 인쇄하는데 하나는 입체가 된다. 요건 차이점이 된다. 요건 두 대상의 차이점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는 어, 대상, 그리고 공통점, 그리고 두 대상의 차이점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다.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여기는 보면 이 비교와 대조, 비교와 대조라는 걸 할 때 유용한 표현, 어떤 단어들을 사용하면 좋을까? 그래서 유사점, 차이점을 설명할 때 자주 사용되는 표현으로 땡땡과 마찬가지로 하면 같이, 뭐뭐와 같이 이런 뜻이에요. 비슷하게, 똑같이 이런 거예요. 일단 와과 유사하게 하면 유사하다도 비슷하다 이런 뜻이에요. 비슷하다.
그다음에 은는 점에서 공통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공통점, 비슷한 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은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공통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와 마찬가지로 와과 유사하게 라는 점에서 공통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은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음, 비교하는 거예요. 비교. 비슷한 걸 찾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비교다. 음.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는 뭐냐. 와과 달리가 있어. 달리는 다르게. 그다음 와는 대조적으로, 이것도 반대로의 의미. 뭐뭐 하는데 반해 하면 반해도 반대로 이런 의미. 는 측면에서 차이가 있다. 이것도 다르다죠. 그래서 여기는 뭐냐? 대조. 여기는 대조다. 대조. 대조라고 할 수 있겠네. 그 비교할 때는 와과 마찬가지로 와과 유사하게 은는 점에서 공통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은는 공통점이 있습니다는 비교할 때 사용하고 와과 달리 와는 과는 대조적으로 은는데 반해 는 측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는 대조할 때 사용한다. 이런 사용하면 좀 편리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보니까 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의 특징 그 슬라이드를 보니까 음, 아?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의 특징, 그다음에 그다음에 공통점 띠리리리링 있고 여기도 페이스북, 트위터 그림 있고 정보 교환 뭐 이런 게 있어요. 요 두 가지의 슬라이드를 보고 위에 예시 일 같은 이야기를 했어요. 자, 여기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세요. 좋아요. 자, 여기 이제 여러분 다 읽어보셨죠? 다른 사람들도. 자, 그러면 예시에 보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들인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카카오스토리 등은 정보를 교환하고, 이게 첫 번째지. 어, 뭐예요? 이것들은 뭐야? 정보를 교환하고 온라인에서 친구 맺기를 통해 인맥을 쌓을 수 있고, 그치? 정보를 교환하고 인맥을 쌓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진, 동영상, 그리고 타인의 글도 공유한다는 점에서 공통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건 뭐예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의 공통점에 대해서 논, 논했죠. 그렇죠? 공통점에 대해서 말했어요. 그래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의 특징, 특징, 그리고 공통점. 그래서 뭐예요? 일. 정보 교환 할 수 있고, 이. 친구 맺기를 통해 인맥을 쌓을 수 있고, 삼. 고 사진 동영상을 공유하고 글도 공유할 수 있다. 이런 공통점이 있다라고 말했어요. 여긴 이렇게 썼는데 나를 보니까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 카카오스토리의 아이콘들을 딱 예쁘게 해놨네. 그 옆에는 보니까 정보 교환. 여기는 정보 교환이 가능함. 이걸 정보 교환. 친구 맺기를 통해 인맥을 쌓을 수 있음. 가지고 친구 맺기를 통한 인맥 구축. 그다음 다양한 사진과 영상을 공유하고 타인의 글도 공유한다 가지고 다양한 사진, 동영상, 글 등 공유 이렇게 간결하게 썼죠. 그래서 여기는 본다면 음, 여기는 본다면 사실 이 나처럼 음, 제목은 쓰고 그다음에 이렇게 어떤 내용들이 소셜 네트워크인지 요거에 대한 예시들이 나오고 그리고 어떤 공통점을 이렇게 간략하게 간략하게 여기서는 정보를 교환하고 온라인에서 친구 맺기를 통해 인맥을 쌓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진, 동영상 그리고 타인의 글도 공유한다는 점에서 공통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했는데 정보 교환, 친구 맺기를 통한 인맥 구축, 다양한 사진, 동영상, 글 공유 그래서 이렇게 간략하게 쓰고 그다음에 실제 예시가 되는 소셜 네트워크 예시를 쓰고 그래서 더 간결하지만 정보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는 이 공통점을 쓰긴 했는데 그 소셜 네트워크가 무엇인지에 대한 예시는 없죠. 그래서 이 경우는 우리는 나처럼, 나처럼 하는 게 더 슬라이드를 만들 때는 효과적이다. 이렇게 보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은 세 번째 예시 볼게요. 세 번째는 보니까 가는 그림 두 개가 있어요. 어, 나는 중국과 한국의 전통 건물 비교가 있고 중국 화려한 단청, 직선 형태의 용마루, 한국 화려한 단청, 곡선 형태의 용마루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예시가 있어요. 자, 이 예시는 여러분이 먼저 한번 읽어보세요. 그럼 우리 읽었어요. 자, 여기 보니까 다음으로 이야기가 나왔어요. 다음으로 중국과 한국의 전통 건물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기 다음으로가 나온 이유는 이제 지금 우리는 발표 전개부에 그중에 비교 대조하기니까 발표는 진행하는 도중인 거죠. 그쵸? 인사도 했고, 뭐도 했고, 뭐, 뭐도 했고, 뭐도 했고, 막 이렇게 지나가서 어떤 한 중간이에요. 그래서 이런 표현이 있는 거고, 요 슬라이드에서는 중국과 한국의 전통 건물을 비교해 보겠다. 보겠습니다. 중국 건물은 한국 건물과 마찬가지로, 마차, 마찬가지로니까 여기는 공통점인가 보다 이런 거죠. 단청이 매우 화려합니다. 자, 그럼 이 단청이 화려하다라는 건 중국과 한국 건물의 공통점이에요. 단청은 뭐냐면 여기 지붕 밑에 여기 이렇게 여기 이런데 칼라풀하게 있죠. 그쵸? 색칠이 돼 있어요. 뭔가 그림 같은 게. 요게 단청이에요. 이 그림들이. 매우 화려합니다. 그러나 중국 건물의 지붕의 용마루는, 용마루가 뭐냐면 여기야, 여기 요거 요렇게 요렇게 있는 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긴 이렇게 좀 둥글게 돼 있지? 용마루는 직선 형태인데 반해하면 반대로 뜻이죠. 한국 건물의 지붕의 용마루는 곡선 형태입니다. 여기 용마루 쫙 곡선, 여기도 쫙 곡선 이렇게. 곡선은 라운드 이렇게 라운드라는 거예요. 직선은 이렇게 일자로 쫙. 곡선은 이런 식으로 라운드가 되는 게 곡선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중국과 한국의 전통 건물을 비교해 보겠다. 중국은 한국 건물과 마찬가지로 화려하다는 공통점. 그리고 용마루가 직선이다. 한국은 곡선이다. 이건 차이점이 되죠. 자, 그럼 여기는 슬라이드 가와 나를 비교해 보면 가에는 여기 중국 건물 사진, 한국 건물 사진 있어요. 오, 이 사진을 가지고 온 거 너무 좋아요. 그쵸? 여기도 근데 있어요. 좋아요. 근데 이쪽은 사진만 떠오겠으니까 근데 이게 뭐지? 무슨 발표하는 거지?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 나에는 보면 중국과 한국의 전통 건물 비교라고 제목을 썼어요. 우리가 피피티 화면의 제목을 보면서 아, 이 발표자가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구나 이거 딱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목이 있는 게 좋고 여기 중국과 한국을 했으니까 중국, 한국 했어요. 화려한 단청, 화려한 단청 공통점이고 직선, 곡선 이거는 차이점. 그렇죠? 뭐 요거는 조그만 이렇게 표로 만들어도 되고 뭐 디자인은 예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어, 그림만 있는 게 아니라 제목이나 중요한 단서들은 글로 조금 써줘도 좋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예시 삼 번 볼게요. 어, 예시 삼 번은 방송 매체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예요. 여러분 교재는 백십삼 쪽이고요. 자, 여기도 한번 읽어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는 자, 여기 이번에는 세 번째는 보니까 먼저 읽어볼게요. 읽어보면 방송 매체 중에서 우리 방송 매체에 대해서 할 거예요. 방송 매체 중에서 라디오와 텔레비전은 어? 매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라디오와 텔레비전 동시에 많은 사람에게 신속하게 정보를 전달하고 시공간을 초월한 의사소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자, 이런 장점이 있다는 거야. 똑같은 공통적인 장점이 있어. 그쵸? 기기와 전원이 있어야 방송을 듣고 볼 수 있다는 단점도 있다. 라디오나 텔레비전이라는 기계가 있어야 한다는 그 단점도 있다. 그래서 그리고 라디오와 텔레비전은 이처럼 여기는 다 공통점이에요. 이 장점과 이 단점은 다 공통점이고 이처럼 공통적인 특성을 지니지만 전달 형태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전달 형태는 다르대. 그러니까 그 기기를 통해서 신속하게 사람들에게 정보를 전, 정보를 전달하고 시공간을 초월한 의사소통이라는 건 장점. 기기가 필요한 건 단점인데 이 두 가지는 공통점. 음. 그런데 전달 형태의 차이가 있다. 라디오는 음성으로만 전달하는데 텔레비전은 음성과 영상, 문자 등을 통해서 전달한다. 어, 음성, 영상 알겠는데 문자 뭐지? 그럼 텔레비전은 밑에 자막 있잖아. 그치? 서브타이틀 있죠. 그쵸? 가끔씩. 그래서 음성, 영상, 서브타이틀, 문자를 통해서 전달한다. 이건 차이점이다. 이렇게. 공통적인 특성이 있고 차이점은 전달 형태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가 슬라이드를 보니까 라디오는 음성만 전달하고 동시에 많은 사람이 정보를 하고 이렇게 설명했고 텔레비전은 음성만 전달하고 어, 동시에 많은 사람이 텔레비전은 음성하고 영상도 전달하잖아. 그치? 시공간 이렇게 돼 있어. 여기는 특성을 말한 거예요. 그냥 라디오, 텔레비전 특성만 말했죠. 그죠? 요것만. 그런데 나 슬라이드는 보면 라디오와 텔레비전의 특성을 비교한 거예요. 그래서 라디오가 여기 있고 텔레비전 여기 있으면 전달 형태가 라디오는 음성이고 텔레비전은 음성, 영상, 문자고 요건 뭐예요? 서로 달라. 그쵸? 대조했어요. 요게 하나 있고 성은 동시에 많은 사람이 신속하게, 사람들에게 신속하게 정보 전달하고 시공간을 초월한 의사소통하고 기기와 전원 공급이 필요하고 이건 공통점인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보면 가보다는 나가 조금 더 전달이 쉽다. 응. 사람들한테 전달력이 좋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럼 다음은 여기에 설명이 몇 가지가 나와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여기 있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이 지금 한번 음, 연습, 읽기 연습을 해보세요. 음, 한 오 분 정도 연습해 보세요. 자, 그래서 여기 연습은 각자 좀 읽기 연습을 개인적인 차이가 있으니까 자기가 잘 될 때까지, 발음이 잘 될 때까지 한 세 번, 네 번 정도 연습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교재 백십오 쪽, 백십오 쪽에 보면 위에 있는 첫 번째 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 문자 언어와 음성 언어에 대한 발표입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래 표를 사용해서 문자 언어와 음성 언어를 비교 대조해 봅시다. 그랬어요. 여기 보면 문자 언어, 음성 언어가 있고 여기 보면 표현 방법, 표현 방법. 이쪽은 뭐예요? 그 다음 이해 방법, 시간 제약, 내용 전개, 기능. 이건 뭐예요? 여기는 기준이죠. 그죠? 기준이에요. 그래서 문자 언어는 표현 방법이 쓰기, 말하기가 있고, 얘는 읽기, 듣기가 있고, 시간 제약은 문자 언어는 없고, 음성 언어는 있고, 내용 전개는 논리에 따라서 구성되고, 음성 언어는 보통 말하기 상황에 따라서 구성되고, 기능은 공통점인 거예요. 세 가지가. 그쵸? 감정이나 의견 등을 표현하고, 지식이나 정보를 전달하고, 지식을 함양하고 사고력을 신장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여기까지는 요 세 가지는 공통점이에요. 자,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이 지금 이걸 가지고 발표문을 비교 대조하는 발표문을 지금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간 좀 한 오 분? 오 분 정도 시간 줄 테니까 요걸로 발표문을 만들어 보세요. 아까 앞에처럼. 이렇게 문자 언어와 뭐 음성 언어는 이러면서 시작하면 돼요.
음. 자, 그래서 여기는 보면 고- 차이점이 있고 앞에 네 가지 표현 방법, 이해 방법, 시간 제약, 내용 전개에서는 문자 언어와 음성 언어가 서로 차이가 있고 기능은 똑같은 공통점이 있는데 보통은 공통점을 먼저 말하고 차이점을 말하는 게 더 일반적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기술해 보면 되겠어요. 자, 다음은 어, 슬라이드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책에는 백십오 쪽, 백십육 쪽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축구와 농구에 대해서, 하나는 일 차 산업과 이 차 산업에 대해서. 아까 우리가 외운 문장에서 조금 예시가 있었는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축구와 농구, 그 다음에 일 차 산업과 이 차 산업, 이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이 생각하는 어떤 기준들을 넣어서 그, 이 비교, 대조하는 그 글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뭐 피피티에 쓴다면 어떻게 쓰고, 문장으로 쓰면 어떻게 쓰겠다, 이걸 한번 구상을 해보세요. 마음에 드는 거 먼저 하고, 시간이 남으면 하나 더 하고. 사실 두 개니까, 음, 둘 다 해보면 더 좋고, 한, 요거는 한 십 분 정도면 두 개 다 할 수 있겠다. 그지? 대략. 음, 음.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 교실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발표했으니까 집에서 공부하는 사람들도 축구와 농구, 그리고 일 차 산업과 이 차 산업에 대해서 비교 대조하는 거 해보고, 그리고 오늘 숙제는 다음 주에 올 때는, 어, 이 비교 대조하는 것을 세 개. 우리 지난주에는 그 구분 분류하는 걸 세 개 했잖아요. 그쵸? 이번에는 세 개의 아이템을 비교 대조하는 걸로. 그럼 우리 아까 말한 것처럼 비교 대조할 때 공통점 먼저 말하고 차이점을 기준에 따라 말하고 이런 순서로 해서 세 개 정도 아이템을 또 다음 주에 만들어 오세요. 알겠죠? 그럼 오늘 숙제는 어, 여러분들이 요거 두 개 해온 다음에 비교 대조하는 것을 세 개 아이템으로 비교 대조를 그 피피티 만들어서 다음 주 수업에 가져오도록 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